이야.
놔주면 벌금이잖아요.
네네.
제발 한 번에 성공하자. 제발. 제발 제발. 잡았다. 오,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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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제가 원래 이렇게 동물 손질하는 장면 절대 안 찍는데 이거 찍는 이유가 이게 질기인가요?
초마르.
자, 반갑습니다. 다정한 남자입니다. 다가오는 9월 21일, 22일 양일 동안 애니멀 포럼이 진행됩니다. 위치는 저번과 동일하게 수원 메세에서 진행이 되고 총 300개가 넘는 업체들이 이번에도 입장을 해주셨어요. 한국에서 가장 큰 이색 반려동물 행사 애니멀 포럼으로 많이들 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다정한 남자입니다. 저번에 제가 대만에서 이 이구아나 낚시를 이제 제대로 말아먹고서는 저로서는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한국에서 이제 이런 걸 전문으로 사냥하시는 이제 헌터 용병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분을 지금 모시고서 대만에 다시 방문을 했는데, 자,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세요. 헌터 팡이요.
<laughs>
아, 반갑습니다. 오늘 대만 외국인 노동자로서. <laughs>
제가 낚싯대까지 사왔거든요. 자, 일단 갈까요? 5m짜리 사왔어요. 일단 렌터카인데 허잉 렌터카라는 데를 가야 되거든요. 아, 근데 든든하다. 오늘은 왠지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이게 진짜 간을 엄청 봐요, 얘네가. 목을 막 까딱까딱 흔들면서. 자, 자동차 렌트를 했고 이제 그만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오늘 얘를 잡을 때까지 밥을 안 먹을 생각이거든요. 좀 이따가 낙뢰가 좀 때려친다고 하길래 이제 빠르게 이제 잡고서는 한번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출발할게요. 아, 이제 채집 준비가 끝났습니다. 지금 앞에 이제 올가미 매듭을 묶어놓고서는 지금 낚싯대를 들고 가고 있는데, 일단 절로 건너가야 돼요. 여기가 가운데 하천이 있는데 그 하천 양 사이드로 이구아나들이 기어다니거든요.
아,
한번 볼까요, 여기서? 와, 저 거북이들 엄청 올라와 있다.
좋아.
그리고 밑에 보면 틸라피아들이 엄청 많거든요. 저 앞에도 이제 새끼 이구아나가 하나 있는데, 아, 저번에 왔을 때보다 더 빠르다, 애들이. 되게 머리를 막 흔들잖아요.
네.
놀리는 거거든요. 뭐야, 이 새끼 뭐야? 야, 야, 잡았어요?
나이스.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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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한 마리 더, 한 마리. 저기 한 마리, 저기.
어디 어디 어디.
둘.
잡았어요?
잡았다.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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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우와.
야, 야.
배가 빵빵. 우와, 미쳤다.
아, 나 요잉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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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잉크.
우와, 한번 잡아보자. 얘 물면 아파요?
물려보시죠.
아, <laughs> 우와.
<laughs> 물려봐요, 물려봐. 이게 이구아나가 이게 채소 썰어 먹는 입이거든요. 물려볼까, 한번?
오, 어때요?
할만해요.
아, 할만해요.
네네, 할만해요.
아, 얘 너무 착해. 얘는 착해.
이게 진짜 생각보다 안 아프다.
얘는 착하네.
근데 배가 빵빵한 거 봐.
뭘 먹는 거예요, 여기서?
풀이요.
풀만 먹는 거예요, 얘네?
지천이 먹이잖아요. 그러니까 외래종이 될 수밖에 없는 게.
육식은 안 하죠, 근데.
그쵸? 아, 육식도 하긴 하는데 사실 굳이 안 하고 이게 널린 게 풀이니까 이것만 뜯어먹고 사는 거죠.
네.
저 보면은 다 이구아나 똥.
아, 저기 검은색 저런 게.
<coughs> 네네.
와, 저기 다 똥이라고 합니다. 하나, 둘, 셋. 이야, 나는 역시, 야.
야, 일단 라면에 넣을 정도 돼요. <laughs> 저희가 이거 잡겠다고 이 낚싯대랑 맨손으로 잡고 있는데 이게 가장 원시적인 방법이고, 좀 배운 사람들은 이제 배 타고 다니면서 밤에 총 같은 걸 쏴서 잡더라고요. 어미를 잡으면 이제 알을 수백 개를 이제 잡을 수 있는 거니까.
아,
아, 근데 지금 계속 그 천둥이 치고 있어가지고 불안하다.
갈 때 옆구리를 쳐라.
아.
아, 옆구리 쳐서.
올가미로 감아서 던져라.
오케이.
오케이.
谢谢.
Thank you. 谢谢.
보니까 아까 온 지점 그쪽에 이제 큰 애들이 있는 것 같고, 애들 잡을 땐 이제 그 올가미로다가 잡는 게 맞다고 하는 것 같아요.
이게 맞아요?
뭐 맞는 것 같아요. 아까 전에 하는 말이. 네. 그거 아니면 저기 뭐 집 가야죠.
내려가는 길이 지금 너무 멀어가지고 내려갈 수 있는 방법이 없네요.
저기 엄청 많다. 저기 되게 많다. 난 쟤다. 무조건 쟤다.
거북이 개 크다 저거. 뭐 같아 저거 지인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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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뭐야? 저기 숨어있다. 저기 숨어있어. 저기 숨어있어. 저기 숨어있어. 우와 진짜 커, 진짜 커, 진짜 커. 자, 여러분 반대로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우와 사이즈 봐라. 와 미쳤다 여러분. 여러분 너무 불쌍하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교란종입니다. 교란종 여기서는. 와 저기 보이시죠?
아까 제가
와 이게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이렇게 있습니다. 와 개커 개커. 우와 쟤네 미터인데? 우와 와 얘는 와 저런 애 잡아야 돼요. 오늘 저런 애 잡으러 여기 비행기 타고 온 겁니다. 세계에 다양한 이구아나가 있는데 이 그린 이구아나 종류가 여기서 생태 교란종이라고 해요. 자, 여러분 지금 밑으로 내려왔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본격적으로 잡을 건데, 야 쟤네 내려오자마자 엄청 멀리 있는데 저렇게 지금 도망가고 있어요 계속. 자, 여러분 지금 저쪽에 아까 봤었던 큰 놈 한 마리 있거든요. 지금 쟤 빼고 거의 다 도망갔는데 쟤 혼자 안 도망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흑님이 천천히 가서 제 목을 한번 걸어본다고 합니다. 와 눈치 깠다. 눈치 깠어, 눈치 깠어.
그냥 물로 넣어버리는 게 낫지 않나?
자 저기서 다은이 걸어가고 있습니다.
바람이 또.
거의 라온이보다 못 걷고 있어요 지금. 자 거의 도착했습니다. 거의. 조그만 애들은 바로 튄다. 덩치 큰 애가 확실히 여유 있어서 그래. 안돼 안돼 가지마. 안돼 안돼. 야 진짜 쉽지 않네. 와 와 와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가까이서 찍는 거 보여드리고 싶은데 지금 가까이 가면은 100% 도망가서 저렇게 하나씩 가야 될 겁니다. 근데 보통은 저렇게 낚시줄로 해서 올가미를 만들어서 잡는다고 해요. 그래서 저희도 올가미를 만들었는데 저 낚시 바늘에 제 안을 쟤를 넣어서 조인다는 것 자체가 사실 너무 힘들거든요. 거의 다 왔다. 제발 한 번에 성공하자. 제발 제발 제발. 잡았다. 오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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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우와 대박 대박. 잠깐만 잠깐만. 그대로 있어요. 그대로 그대로. 잠깐만 줄을 잡아야 돼. 줄을. 잠깐만 앞으로 가세요. 앞으로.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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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줄 끊어져 줄 끊어져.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니야 기다려 기다려. 나이스. <laughs> 이야 예. 우와. <laughs> 이거 성체죠? 이거 1m 넘을 것 같은데 지금 길이 보니까. 와 대박이야 대박. 이야 미쳤다. 미쳤어 미쳤어.
와, 진짜 크다. 꼬리까지 하면 이거.
이야 이야 여러분 이걸 진짜 오자마자 잡았습니다. 이거 말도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저번에 며칠 동안 실패했어요.
아, 그만하시죠. <laughs>
와 여러분 이게 그린 이구아나입니다. 그린 이구아나. 여기서는 생태 교란종이기 때문에 요거를 또 먹기도 한답니다. 그리고 절대 풀어주면 안 되기 때문에 저희가 얘는 무조건 들고 가서 요거는 이제 먹어야 됩니다. 놔주면 벌금이잖아요.
네네.
그래서 여기서는 절대로 이거를 놔주시면 안 되고.
손맛이 장난 아니었어요.
그러니까요.
네, 대광어, 대광어. 대광어, 대광어.
<laughs> 야 이거 보세요. 공룡같이 생겼어요. 공룡같이.
얘는 거의 채식주의죠?
그쵸, 얘는 이 정도 크기만 채식이죠 그냥. 아, 이래서 장갑을 준비하신 거구나.
예, 네. 와.
장갑 없이 와가지고 지금 팡님 장갑 주셨는데.
와. 발톱 미쳤다 이거. 제가 이거 하나 해가지고 고기로 갖다 드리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야, 돈 주고도 못 먹는 건데.
<laughs>
<laughs> 자, 이제 유튜버에 비해죠. 저는 이미 한 마리를 잡았기 때문에 마음이 많이 이제 가벼워졌는데, 저 앞에 계신 분은 아직 못 잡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잡기 위해서 지금 열심히 다니고 계신데요. 도와드려야죠. 어시스트 해드려야죠. 와, 여기가 이렇게 보여도 여기가 다 뻘밭이거든요. 으, 똥 냄새야. 와, 이구아나 똥 크기 봐봐. 지금 대만 온도가 지금 여기가 36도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제 바지랑 신발 보세요. 지금 이 모양으로 왔으니까 사람이 지금 죽어가거든요. 이 정도 수위면 이구아나들 있어도 뛰어들어서 잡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이게 대만에 있는 어지간한 강에는 이구아나들이 그 능선 따라서 다 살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틸라피아가 하나 죽어 있는데, 비가 오면 물이 여기까지 차가지고 물고기도 여기서 죽어 있는 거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어요. 아침 되면 여기가 일광욕 한 장소거든요. 그래서 이구아나 똥들이 이렇게 다 떨어져 있는 거예요. 지금 팡님께서 벽에 붙어 있는 거 발견했거든요. 잡은 것 같아. 잡았나? 왜 안지? 손 확률을 놓치신 것 같은데. <laughs> 꼬리 있어요?
꿀 있어요.
아, 딱. 야. 살이 꽉 찼네요. 지금 살이 바깥으로 삐집어 나왔는데, 뭐 이건 그 구이로다가.
잘 먹겠습니다.
이게 보면은 이게 다 풀밭이 너무 되게 많아요. 이런 데 보면 다 여기 다 풀밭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 올가미를 걸어야 되는데 그게 제대로 걸리질 않고 있어요. 그래서 아까 전에 제가 잡았던 데 좀 평평한 포인트로 잡을 만했는데 지금 이쪽은 다 풀밭이어가지고 잡는 게 약간 좀 용이하지가 않다. 근데 큰 것보다 이 작은 애들이 필드에서 잡기 더 힘든 것 같아요. 좀 특수 지형에선 잡을 만한데 이 작은 애들 더 빨라가지고 그거 갖고 왔으면 쉽게 잡았을 텐데, 그거 있잖아요, 산탄총 같은 거. 근데 이게 진짜 화가 나요. 애들이 앞에서 지근거리에서 고개를 이렇게 까딱까딱 이렇게 흔들고 있거든요. 그게 놀리는 것 같아. 딱 포지션이 한국의 까치 같은 포지션이에요. 비둘기까지는 잡을만 하잖아요. 많은데 까치는 많은데 잡기 힘들잖아요. 비슷한 느낌이에요.
찌 맞죠?
근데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 가능해요, 가능해, 가능해, 가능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제발 당연히 한 번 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풀밭에서.
풀밭에 안 보이고 풀 때문에 이게 쉽지가 않아요. 아, 아깝습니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방금 날려먹어가지고 제가. 그래서 일단 내일 한번 다시 한번 도전을 해보고, 사실 어느 정도 큰 걸 잡았기 때문에 더 큰 걸 잡아야 되지 않나. 그래서 똑같은 데서 잡기엔 좀 그렇고, 이 근처에 공원이 있거든요. 근데 그 공원에는 성체 수컷들이 거기서 영역을 갖고 있어요. 진짜 그 주황색의 성체 있잖아요. 진짜 큰 거. 조금 더 먼 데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어런.
한 거야, 한 거야, 한 거야.
Hi. 동네 사람들이 이걸 잡았다고 하면은 되게 재밌어 하면서 약간 정신 나간 취급하는 거 있잖아요.
<laughs>
이걸? 어떻게 잡았어? <laughs>
여기서 잡는 사람 많이 없긴 하나 봐요.
이게 저희 나라로 보면은 이제 약간 서양 사람들 와가지고 동네에서 비둘기 잡고 있는 거죠.
워낙 많으니까. 거북이 잡는 <laughs>
그럼 약간 저희가 보기에도 제정신인가 싶잖아요.
그런 느낌이구나.
네.
내일 아침에 한 요런 그림 두 번 정도 더 뽑아줄 수 있나요, 당연히? 저한테.
5번. <laughs> 아, 드디어 숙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숙소가 좋네. 자, 일단 여기서 쉬고 밥 먹으러 왔다. 이제 내일 또 잡으러 가겠습니다. 자, 잡아온 이구아나는 이제 손질을 끝냈습니다. 이 친구는 일단은 여기 현지에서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외래종이고, 그리고 이 친구들 다시 놔주는 건 안 되기 때문에 제 처리를 확실하게 했고요. 일단 길이만 한번 재볼 건데, 길이가
140. 네, 140.
140이요?
정확하게는 137.
137.
137.
와, 야, 137짜리가 지금 길가에서 돌아다니고 있는 거예요?
말도 안 돼.
제가 원래 이렇게 동물 손질하는 장면 절대 안 찍는데 이거 찍는 이유가 이게 질기인가요?
질겨요.
완전 단단해요?
완전 단단해.
이 이구아나 사실 탱킹력이 워낙 좋다 보니까 이 고양이랑 얘가 한판 붙으면 얘가 100% 이기겠죠?
이게 100% 이죠. 지금 이 살이 안 눌려요. 꽉 차가지고. 맛도 실제로 엄청 좋다고 합니다.
이 동네 고양이들이 얘네들 근처에 가지도 못합니다. 여기는 이제 그 길고양이들이 이제 우점종이 아니라 얘네가 우점종이잖아요. 와, 무슨 막 그 악어 자른 소리 나. 와작와작 소리가 나.
와작와작 소리 나요, 진짜.
아, 이 친구들이 이제 아까 전에 잡았던 이구아나의 이제 새끼들인데요. 얘네들은 사실 어떻게 할지 고민 중이에요. 대만 내에서는 얘를 사실 방생해주는 게 불법이긴 한데 저는 외국인이다 보니까 이걸 그냥 다시 풀어주면 안 되겠지.
네, 안 되죠.
아, 이게 약간 제 스타일이 아니어서 그냥 라면을 끓여 먹긴 좋은 사이즈긴 한데 <laughs> 익숙하지가 않아가지고 지금 어떻게 할지 고민이거든요. 얘네가 이제 중남미부터 이제 남미까지 이제 엄청 이제 분포도가 넓은 편이에요. 근데 최근에는 이제 개체수가 이 반려동물로서 많이 키우잖아요. 그래서 전 세계로 퍼지기 시작해서 지금은 그 토착화된 게 일본, 그리고 홍콩, 대만, 그리고 태국, 베트남, 그리고 그 외에도 이제 약간 다른 국가들에서도 이 해안가 주변에 있는 그 강들 있잖아요.
일본.
해안가로 이어지는 강. 그 라인 따라서 어지간한 열대 나라에서는 다 발견이 된다고 해요. 애들이 토착을 좀 많이 한 상황이고요. 근데 다만 한국에서는 지금 이제 발견 안 되고 있고요. 새끼 때는 이렇게 몸도 이제 깔끔하고 새끼 생갈이 이제 되게 귀엽잖아요. 근데 다 큰 친구는 아까 보셨듯이 1m 40, 크게는 1m 60이 넘어간 친구들도 있어요. 진짜 그냥 고질라 그 자체잖아요. 그래서 사실 이걸 어떻게 키웁니까? 옛날에 얘네들 얼마씩 팔렸는지 알아? 10,000원이었어 얘네들. 워낙 흔하니까. 그래서 10,000원씩 유통되던 애들이 이제 커지니까 사람들이 감당이 안 되겠습니까? 그래서 한국에서는 아예 시설 등록을 묶어버리니까 싹 사라졌어요. 전 차라리 이게 좀 잘한 거라 생각을 하거든요. 이때는 귀여워. 이때가 하필 귀여워가지고 이제 얘네들 유통이 많이 된 거였어. 여기서 커지면 이제 그때부터 괴물이잖아. 얘는 알에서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거야. 이쪽에서 번식이 많이 되다 보니까 이 개체들이 계속 이렇게 나온다고 합니다. 얘는 그냥 조용히 알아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고요. 뭐 놔줬는지 먹었는지에 대해서는 뭐 그냥 더 이상 얘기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매듭을 묶었거든요. 이렇게 매듭을 묶어 놓으면은 매듭을 늘리는 건 간단하지만은 이 안에 뭐가 들어갔을 때는 탁 당겼을 때 이게 쪼여들거든요. 자, 보세요. 그래서 이걸로 이제 잡는 건데 이 매듭으로 하면은 좀 더 이제 안전하게 잘 잡을 수 있겠죠. 어저께 황님이랑 마트 가서 구매를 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낚싯대에 연결을 해서 잡을 겁니다. 이렇게 이제 목 같은 데를 이렇게 걸어가지고 <laughs> 발정이 좀 시게 나온 것 같은데 이거 탁 <laughs> 좀 쪼야 됩니까?
아니요.
<laughs> 오케이. 아, 지금 이제 엑스칼리버 2호가 이제 완성됐거든요. 길다. 그리고 얇다.
우와, 미쳤네. 와, 뭐냐 여기.
제가 어제도 그 물살 있는데 많다 했잖아요.
네, 그러니까요.
만약에 여기 민물 투망 허가되면은 와, 이거 진짜 손맛 제대로 보죠.
이 동네 사람들도 이건 안 먹는 것 같아요. 근데 저번에 오니까 아랍 계열 사람들 여기서 막 낚시한다고 하더라고요.
아, 이쪽에서?
네네.
근데 진짜 낚시를 안 하네요, 이쪽은.
그쵸.
라인은.
진짜 팔고 계신 거예요?
네, 진짜 팔고 계신 거. 여기가 다 골동품 파시는 것 같아요.
아이고, 허벅지야. 야.
나무에서 발견된 거 처음 보죠?
우와.
와.
일단 한번 해볼게.
예. 네.
뛰겠다, 뛰겠다.
야, 저렇게까지 올라가네.
아, 이제 명확해졌어요. 무조건 아침에 와야 돼. 이게 낮 때문에 애들이 이 나무에 매달려 있으니까 잡을 수가 없네. 그치, 이런데 애들이 여기까지 올라온 거야. 이 벽을 타니까. 어떻게 탔지 근데 제대로? 와, 이 기둥을 타고 왔어. 이 벽을.
오늘같이 너무 더운 날에는 나무 위에 있나 봐요. 더위를 식힐라.
아, 저기 위로 올라갔거든요.
어제처럼 좀 적당한 날에는 이제 일광욕하러 내려오고.
그쵸, 그쵸, 그쵸. 먹이도 먹고 밑에서 좋은 풀들 먹으면서. 아, 어쩐지 그 많던 게 한 마리도 없더라니. 아, 깔끔하게 포기. 아, 탈피 껍데기 꺼내볼까?
꺼내볼까요?
두껍죠?
야, 두꺼워. 엄청 두꺼워. 큰 놈이다.
성체 건가 보다.
성체요, 성체.
이게 복부잖아요.
예, 수컷이에요, 수컷.
수컷. 오, 그게 느껴져요?
아니요? <laughs>
<laughs> 저게 집 명패 같은 거 아닐까?
이게 애들마다 아마 나무가 정해져 있지 않을까요?
그치, 애들마다 약간 좀 영역 같은 나무가 있겠지. 그래서 성체 수컷들은 항상 나무 위에 있는 사진만 있어요.
우와,
우와,
있어. 올라간다, 근데.
별게 다 있네 여기. 그쵸, 메인 수로에도 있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지 않을까요? 여기도 다 살고 있지 않을까요?
그쵸. 아무 생각 없이 한번 봤는데 금붕어 나오네. 아까는 물 밖에 드렁허리가 나와 있더라고요. 와, 자다 깨니까 저희 숙소에 메이드가 있거든요. 이구아나 꼬리곰탕입니까? <laughs> 근데
이거나 꼬리 라면입니다. 육수로.
누가 봐도 이거는 장어인데. <laughs> 그것도 겁나 큰 장어인데.
그리고 지금 벌써 흰물이 나오고 있어요. 우려냈을 때 좀 흰물이 나오는 애들이 건강에 좋거든.
와, 이거 같이 먹어야 되는 거잖아요.
당연하지.
와, 소름 끼치기 좋네요. <laughs> 아, 알겠습니다. 우와, 좋은 냄새다. 좋은 냄새. 이게 뭔 냄새야? 와.
맛있는 냄새가 또.
<laughs> 기가 차서 웃긴. <laughs> 근육이 너무 쩔어서 지금 튀김을 20분 동안 하고 있는데 안 익는다고 합니다.
와, 진짜 근육이 미쳤어.
우와.
미쳤죠?
제가 보기엔 골수까지 익은 것 같은데요, 지금?
<laughs> 맛있겠죠?
아, 근데 냄새가 진짜 너무 좋은데?
냄새 미쳤죠?
아, 근데 저 괜찮아요. 저 그 일본에서 그 악어고기 피 떨어진 거 먹어봤었는데 뭐 멀쩡하게 돌아왔어요.
아, 좋습니다.
네.
제가 거기다 마시죠. 록 같은 요리만 5년차라.
역시. 엄마 밥 줘.
아, 그래, 다가.
엄마 이거 닭고기야?
와.
야, 역시 엄마 밥이 최고야. 야, 우리 엄마가 한마바퀴였네. 저 티라노 앞다리 같은데. <laughs>
아유, 상님, 아유, 어서 앉으세요. 이거 제가 항상 좀 차려봤습니다. 진이가 크니까 키가 189라고 하니까 진이 큰 거 주고, 당님이 이제 너 당님 이거 드시고 제가 좀 <laughs> 닭목같이 생기긴 했거든요.
고기인가요?
꼬리입니다, 꼬리. 면 한번 이거 먹어볼까요? 이게 왜냐면 이 라면도 좀 달라요. 이 육수로 완전 한 1시간 동안 끓여서 만든 거기 때문에.
와.
다들 근데 배고프거든요. 저희 지금 밤새고 와가지고 한 3시간 자고 일어나서 지금 먹는 거기 때문에 엔간하면 맛있을 거야. 엔간하면. 초바르.
아, 맛있는데? 아, 이제 고기를 한번.
너무 좋아요. 이거 간장라면이에요, 이거?
왜 신라면들 왜 엄청 맵네요?
진짜 맵다.
한 거랑 비교 안 되는데?
먹었어? 어때?
맛있어요.
맛있어? 자, 저도 먹어볼게요. 이렇게 짰어요.
근데 거짓말이 아니라 이 단단한 닭 맛.
아, 단단한 닭맛이야?
네.
초베르?
맛있어요.
개맛있는데?
괜찮아.
개맛있죠?
예. 아니 진짜 농담하는 게 아니라
이거 단단해? 이 부위는 심지어 단단하지도 않아.
아, 그래요?
그냥 진짜 닭목같이 되게 부드러워.
살이 딱 닭목살 이거.
그 닭목살 결이죠.
쫄깃쫄깃하네.
아니, 진심으로 너무 맛있어요.
괜찮네.
진심으로.
한 마리 더 잡아야 될 것 같은데.
<laughs> 그럼 3일 더 있어야 돼. <laughs>
안에 작은 거 두 마리 더 있잖아.
아, 진짜 맛있습니다. 진짜. 이거 거짓말 아니라 황소개구리보다 맛있어요.
제일 맛있어요.
제일 맛있어요.
육질이 좋아요.
그리고 생각보다 저는 질길 줄 알았는데 너무 부드럽게 지금 잘 떨어져가지고.
결대로 떨어집니다.
결제.
네.
너 유튜브 해야 돼. 너 먹방 유튜브 해. 진짜로. 이렇게 먹었더니 여기 꼬리살이 그냥 그대로 나와.
아,
꼬리뼈 이렇게 나오고 그 위에 살을 먹는 거기 때문에. 근데 이게 꼬리라서 부드러운 걸 수 있어.
아,
보통 꼬리는 좀 그렇거든. 조금 이따 이제 이거 먹을 때 또 다리 질길 수도 있어요. 이거는 뒷다리입니다. 양쪽 뒷다리.
이 근육이에요 이거?
이거 다 근육이에요. 이렇게 생긴 게. 진짜 맛있지. 진짜 맛있지. 진심으로.
진짜 안 맛있으면은 이렇게 못 먹어요.
안 먹어? 맞아. 야, 너 진짜 기가 막히다. 이거를, 이게 지금 두 개거든요. 내가 봤을 때 지금 진이 하나 주고 저랑 땅이랑 잘라서 드시죠.
하나 이렇게 잘라가지고. 아, 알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뒷발이죠.
뒷발.
고기다.
고기죠. 어때?
이거 약간 치킨 먹을 때 가끔 싱거운 치킨 있잖아요. 며칠 지나가지고.
싱거운 치킨.
네.
비율 좋네.
딱 치킨이에요. 이거 맛있습니다.
치킨인데 그 닭다리처럼 그런 연하진 않고 닭다리랑 닭가슴살이 딱 그 중간 그 살결이에요 지금.
네. 이거 먹으면은 닭가슴살 안 먹어도 돼요.
그린 이구아나 그런가 살짝 녹색이 보이긴 한다. <laughs>
진짜.
진짜요?
전혀 상관없지 않아요?
살짝 녹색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아, 근데 이거 맛있습니다. 맛있어요. 그 뉴트리아 큰 애들보다는 훨씬 더 부드럽고, 그리고 또 좋은 게 뭐냐면 얘네가 주식이 풀이기 때문에 풀만 먹고 이 정도 육질이 된다는 거는 이건 가성비 진짜 좋은 거거든 사실. 그래서 헝가리 같은 데서 이걸 많이 먹는다고 해요.
근데 이거 사 먹으려면 꽤 비쌀 것 같아요.
어? 비싸대. 비싸대. 야, 이거는 근데 진짜 진짜 괜찮아요. 생각보다 진짜 괜찮아요. 저는 엄청 질길 줄 알았는데 그 정도로 질기진 않고 그냥 되게 적당히 좀 질긴 그런 느낌. 만약에 제가 앞다리살로 했잖아요. 양은 조금 적게 나와도 진짜 맛있었을 수도 있어요. 뒷다리가 이 정도면. 앞다리가 훨씬 더 연하거든.
음, 아, 그래요?
아, 진짜. 근데 이거 양 많은 거죠?
아예 아무것도 안 거예요.
근데 냄새 이렇게 안 나요?
잡내가 하나도 안 나잖아요. 심지어 지금 칠리 소스를 사놨는데 쓰지도 않고 있어요. 피를 잡아서 뺐거든요. 그래서 아마 그럴 수 있습니다. 보통 이제 잡내가 조금 날 수도 있다고 해요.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대만 첫 번째 컨텐츠가 끝이 났습니다. 사실 한국에서는 절대 할 수 없는 그 컨텐츠를 성공해가지고 너무 행복하고요. 허더 파리오.
자, 이렇게 마무리하고 좀 이따 또 한 번 더 잡으러 가겠습니다. 이거 영상이 좀 이상해질 것 같긴 한데 <laughs> 먹고 또 잡고.
잡고 먹고 잡고 자요.
자, 이게 꼬리살입니다. 꼬리입니다. 발굴된 거.
알고. 아,
아, 근데 가족 단위로 대만 여행 오신 분들은 이제 아빠하고 엄마하고 다 같이서 이구아나 사냥해 드셔도 진짜 후회 없으실 거예요. 이런,
그 논란이 좀 있을 것 같은데요?
사서 드시면은 괜찮으실 거예요. 네. 꼬리는 진짜 괜찮아요. 진짜 맛있어요.
맛있어요.
아, 진짜 꼬리가 근데 너무 맛있네. 진짜. 아, 나 처음 먹어봐 맛이었어 진짜. 결이.